인텔,
기가바이트,
AORUS,
레진텍,
몬스타기어
태준이가 함께합니다. 기대하시죠.
기대하시죠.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저희가 몬스타기어가 2019 지스타에 AORUS하고 인텔하고 콜라보로 작업된 커스텀수냉PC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AORUS 쪽에서 아주 아주 특별한 분을 이제 모셔왔는데요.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FPS 전문 스트리머 이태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태준, 이태준, 이태준이.
이태준.
야, 이태준 이걸
설마 이렇게 말해. 이태준!
아, 이게 뭔가요?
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말.
와, 라이플을 S급.
MVP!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태준! <laughs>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여기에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사실 어제까지 어머님이랑 여행을 하다가 이제 초청을 받고, 네, AORUS의 초청을 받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네. 네. 아, 서울에 사시죠?
네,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아, 먼 길 오셨네요.
네.
우선은 이제 컴퓨터 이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AORUS 부스에 이렇게 완성이 돼서 이렇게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데, 보시고 첫 느낌이 어떻습니까?
와, 일단 이거는 진짜 난생 처음 보는 컴퓨터예요.
말이 안 되죠?
왜냐면은 너무 이쁜 수족관 같기도 하고, 약간 오바해서 얘기하면은 막 트랜스포머 약간 이런 것도 생각이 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날개같이 이게 뭔가요?
아, 이거 안테나.
안테나.
예, 와이파이 안테나예요. 네.
와, 이것도 되게 멋있네요.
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메인보드가 이게 컴퓨터 메인보드인데 무려 한 130만 원 정도 하는 메인보드예요.
네네. 메인보드 하나만요?
메인보드 하나만. 예, 수냉 전용이고, 이게 상당히 많이 나가는 메인보드 중에 하나고요.
와.
그리고 여기 안에 CPU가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인텔에서 나오는 9900KS가 들어가 있습니다. KS가 들어가 있는데, 우선은 KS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clock이 5기가로 해가지고 작동이 되는 CPU이기 때문에 이 수냉 메인보드하고 완벽한 콜라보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게 큰 특징이고요.
네네네.
그리고 그래픽카드 여기 보시면 이게 그래픽카드거든요.
네, 그래픽카드. 네.
2080 Ti 수냉 전용 그래픽카드입니다. 네.
2080 Ti 수냉 전용.
수냉 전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선 메인보드도 수냉 전용이고 그래픽카드도 수냉 전용이라서 모든 것들이 다 수냉 전용으로 해가지고 제작이 완성이 되었고, 그리고 컨셉 자체가 AORUS 감성이 물씬 나게끔 우선 좀 신경을 상당히 많이 써서 제작을 했거든요. 이게 기가바이트 로고하고 여기 보시면 LED 나오는 이제
이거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거 판매가가 얼마인가요?
네. 판매가요.
네.
아직 정확한 가격은 나오진 않았지만 한 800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와, 800만 원.
네, 800만 원 정도 합니다.
예, 그럴만해요. 컴퓨터 너무 크고 너무 이뻐가지고 저라면은 800만 원 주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제 명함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통 평소에 컴퓨터 좀 관심이 좀 많은 편입니까?
<laughs> 네, 관심 있습니다.
아, 혹시 컴퓨터 조립도 하실 줄 아십니까?
조립은 할 줄 몰라요. 조립은 할 줄 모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단 조립이 아니라 뚜껑을 열 줄 몰라요.
아, 그래.
예, <laughs> 뚜껑을 열 줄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예.
그냥 소위 그냥 <laughs> 컴퓨터 사용하시면서 좀 수리할 일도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뭐 비일비재하잖아요.
수리를 하고 싶을 때 저한테는 딱 한 사람이 있어요.
네. 아, 네.
그분을 불러가지고 제발 고쳐달라고, 예, 밥 사드리겠다고 하면서 항상 고쳐주시는데, 근데 저도 이제 맨날 부를 수 없잖아요.
네. 아, 네. 아, 네.
고장나면. 그래서 저도 이제 알아봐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사실 제가 혼자서 포맷하는 법도 몰라요. 예, 알겠습니다.
명함 들고 가세요. 예, 명함 들고 가시고.
<laughs> 명함 챙기겠습니다.
아, 네네.
예.
컴퓨터도 저희한테, 저희 회사를 알바로 오시면은, <laughs> 예, 알바로 오시면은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이런 거 만드는 기술을 터득하셔가지고 주변에 스트리머분 많잖아요.
알바요? 예. 아, 그러게. 아, 맞아요. 내가 만든 컴퓨터 내가 앞에 세워놓고 방송하고, 와, 되게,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태준님 시그니처 다 됩니다.
그쵸, 그쵸. 예, LEETAEJUN 이렇게 박아놓고,
아, 예, 기억하겠습니다. 야, 네네.
예, <laughs> 예, 딱 이렇게 하면은, 와, 멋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여기다가 이제 불빛 나는 거죠.
네. 네.
기가바이트에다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서, 아, 멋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방송하실 때 전시를 딱 해놓으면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죠, 좋죠.
명함 꼭 들고 가십시오.
알겠습니다.
야, 네네. 저희가 경품 이벤트를 좀 하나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경품이요.
경품에 대한 사항은 그리고 이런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AORUS와 태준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며 더욱 노력하는 몬스타기어와
태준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